아, 차가 이제 에이 세븐이고 지금 브이 식스 디젤 모델인데, 아, 누유가 좀 생각보다 심하게 나네요. 이게 보통 중고차 사시는 분들이 에이 세븐 사시면 차는 좋은데 이 아우디들은 누유가 좀 심한 편이라서 전반적으로 이쪽에 보시면 지금 다 젖어 있어요, 밑에 하부가. 그래서 이런 거 수리하실 때는 비용을 잘 따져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통 이 아우디 브이 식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누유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위에 쪽에 보면은 열교환기 쪽에 오링들이 있는데 그게 키로수가 한 십만 정도 되면 다 누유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 이게 브이 식스다 보니까 골이 파여 있는데 거기가 오일이 차기 시작하다가 주행 중에 넘칩니다. 넘치면서 다 적시면서 내려와요. 일단은 뭐 직렬 육기통이나 이런 것들은 옆으로만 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넘쳐 있는 게 이 숨구멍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적시면서 내려오다 보니까 스타트 모터, 발전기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고장이 많이 나기 때문에 누유가 발견되는 즉시 빨리 수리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거 저희 쪽에서 수리가 가능한가요?
수리는 가능하고요. 어, 이제 저희가 요 엔진을 갖고서 직접적으로 이제 작업하기에는 좀 어려우니까 저희 노사장님하고 이제 협의를 해갖고 저랑 협의를 해서 일정을 잡으셔갖고 예약을 잡으시면은 저희가 진단을 먼저 내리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누유 부위가 결정이 나면 수리 일정하고 금액을 이제 고지를 해드리죠.
아무리 따뜻해져도 안 나와. 이러다가 이제 문 잠궜다 열면 또 나와. 폭스바겐의 이 레벨 게이지는 사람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laughs> 얘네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아.
자, 저희 노보스개러지, 어, 노보스 인더스트리 지금 공사가 한참 되고 있는데요. 이쪽에 되게 이쁘게 아마 칠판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거의 절반 정도 공사 끝났고요. 우리 직원들, 또 박민성 피디가 편집과 이런 거에 집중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아, 그 편집실도 만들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공사 문제 때문에 예약을 한 일곱, 여덟 대 정도로 좀 레벨을 낮췄는데, 저희가 지금 하루 평균 열 대 정도를 정비를 받고 있거든요. 많이 들어올 때 최대로 열네 대까, 열네 대는 못 하겠더라고요. 앞으로 하면 사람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열 대에서 여덟 대 정도를 소화하고 있고요. 지금 뭐 십이월 중반까지 예약이 꽉 차서 많이들 좀 불편해 하시는데 저희가 최대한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저희가 구인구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능한, 어, 메카닉을 모셔서, 어, 외부에다도 리프트를 추가해서 더 많이 빨리빨리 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너무 예약이 길다라고 좀 물론 저한테 짜증을, 귀엽게 짜증을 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얼마든지 짜증 내셔도 되고요. 저희가 노력해서 정비를 최대한 많이 수용할 수 있게끔, 처리할 수 있게끔, 어, 이 시스템을 바꿀 테니까 좀만 기다려 주시고, 중정비나 이런 것들은 저희랑 제휴되어 있는 에스나인 모터스나 다른 곳으로 저희가 보내고, 가볍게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다 소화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좋은 노사장이 만든 노보스글라쯔 엔진오일을 넣고, 어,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를 저렴한 금액에 퀄리티 있게 받고 싶은 분들은 지금 이 번호로 예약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는 게 사실 더 좋긴 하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열심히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락스.